저도 생각 없이 유튜브를 막 봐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죠. 봄인데 옷이나 좀 봐볼까? 하다가 한 추천 영상이 뜨는데 댓글로 뒤통수를 후려 맞았습니다. 네 인생 난이도 10 하드 난이도다. 이런 내용이었어요. 내 인생 난이도, 고개가 끄덕끄덕 거렸습니다. 지나가다 돌 맞은 느낌이랄까? 움찔했죠. 키와는 별개 이야기지만 1829만 780원을 빚지고 살았던 경험이 있습니다. 뭐 요즘 학생들이 그렇지만 학자금 대출이에요. 저는 생활비까지 대출을 받았는데 이게 빚질 때는 몰랐어요. 이게 나중에 갚아야지 그런 생각뿐이었습니다. 시간은 가고 갚아야 될 시기가 옵니다. 이게 월마다 문자가 와요. 학자금 대출 상한일이 며칠입니다. 그리고 연체되면 바로 문자 오고 압박이 옵니다. 며칠 연체됐습니다. 연체 비용 얼마, 신용등급 어쩌고 저쩌고. 물론 잘 몰라요. 안 갚으면 어떻게 되는지 그냥 두려움밖에 없어요. 매월 이자 비용 내면서 그런 생각이 막 들었습니다. 얼마 안 되는 금액이지만 그 빚이라는 압박감이죠. 이게 졸업 후에 얼마나 족쇄 같던지 거지 같은 경험입니다. 희망을 주면서 빌리라고 하고 이제 받을 때 되면 냉정하게 그냥 문자 오고 계속 막 그렇게 돼요. 냉혹한 현실이죠. 알몸인 채로 세상에 내던지는 느낌이었어요. 진짜 어른이 된 것 같기도 했고요. 다들 빚 하면서 이야기하지만 그걸 이겨내면서 살아가잖아요, 어른들이. 그게 또 멋있어 보이기도 했죠. 물론 졸업 후에 비정규직이지만 치열하게 갚아 나갔습니다. 그러면서 느낀 게 한 가지 있었는데요. 그나마 힘들었던 경험이 몇 가지 있었어서 덕분에 버틸 수 있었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야간 공장 프레스 알바 경험, 그리고 두 번째는 군대에서 유격조교 했을 때 그때의 경험이에요. 사회에서 불합리, 부조리도 그때 부조리랑 불합리보다 나았거든요. 참 감사한 경험이라고 생각합니다. 젊어서 고생은 사서도 한다, 이 말이 와닿았던 때이기도 했어요. 야간 공장에서 일할 때 외국인 노동자 형들 알폰소, 알프레도, 롤란도 이 형들이랑 일했었는데 2시간 일하고 10분 쉬고 이렇게 야간 일을, 공장 일을 했거든요. 그 형들 진짜 일 잘했었는데. 유격 조교 집체교육은 뭐 말씀 안 드려도 다 아시겠죠. 제 경험에 빗대서 말하는 빚지기 전에 꼭 해봐야 될 것. 첫 번째, 돈을 벌어봐라. 그리고 두 번째, 빡센 경험을 해봐라. 이게 삶에 도움이 진짜 되는 것 같아요. 돈 버는 건 빡센 일이든 쉬운 일이든 한 달 동안이라도 이렇게 해보면 그 쉬운 대출이잖아요. 혹은 그 빚이 얼만큼의 가치를 지니고 있는지 조금이라도 나을 수 있을 거예요. 빡센 경험은 사회에 나가서 그것들이 별거 아니라는 자신감을 줄 수 있습니다. 고통의 역치를 높인다고 해야 되나? 어중간하게 두드려 맞아도 별로 안 아파요. 예전에 더 크게 맞아봤거든. <laughs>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이 빚이 족쇄인데 정부가 은행을 통해서 돈을 빌려주잖아요. 그게 학자금 대출이잖아요. 근데 그 미래를 그냥 책임지는 건 어차피 본인이에요. 나중에 못 갚으면 그대로 빚으로 그냥 옵니다. 그러니까 졸업 후에 취업을 못하게 되면 결국 그 가치를 실현을 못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채무자가 되고 신용불량자가 됩니다. 본인이 노력과는 상관이 없어요. 현실은 현실입니다. 드리고 싶은 말은 빚지기 전에 돈 모아보고 벌어보고 겪어보세요. 학비가 진짜 비싸다는 걸 느끼게 되고 대학 수업에 집중하게 되는 동기가 될 수 있습니다. 그 동기가 성적으로 이어지고 장학금으로 이어지고 더 나은 직장으로 결과로 이어질 겁니다. 지금은 돈 있는 친구들이 부러울지도 몰라요. 나중엔 그 치열한 경험들이 더 큰 성장으로 결과로 나타날 것입니다. 물론 현실도 돈 있는 친구들이 더 부럽지만 그 친구랑 내 삶의 무게를 놓고 봤을 때 내 삶의 고통들이 더 가치 있을 거라고 믿고 그렇게 살아가야 됩니다. 그렇게 살아가야 돼요. 남들이랑 비교하지 말고 과거의 자신과 비교하고 어제의 나와만 비교하고 그렇게 살아나가시길 바랍니다. 자, 작지만 강한 형, 짝형의 인생 10 난이도 중에 이제 학자금 대출에 관했던 이야기를 나눠봤고요. 대출 받기 전에 반드시 돈을 벌어봐라, 느껴봐라. 이게 큰 도움이 될 겁니다. 가치의 무게를 느끼고 대학 생활을 의미 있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엔 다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